With words long made and heart hoodwinked, they pledged their faith to me. And I dreamt that when that noble host came upon my hand to claim. But I also dreamt, which charmed me most, that you loved me still the same, that you loved me still the same, that you loved me, you loved me still.
네, 뭐 버전이 여러 가지 있지만 오늘은 메이브의 노래로 조수미 씨도 아주 멋지게 맛깔지게 불렀죠. 근데 오늘은 메이브의 노래로 들어보셨는데 <coughs> I dreamt I dwelt in a marble halls. 난 대리석 궁전에 살길 꿈꾸었네 였습니다. 아름다운 노래들을 이렇게 듣자 하니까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처음이에요 하면서 사연을 아침창 가족들이 진짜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거 원래 3부 코너잖아요. 지금 뭐 15분 여 남았는데 노래 두 곡 준비했고 이거 다 하고 턱없이 모자란 거예요. 근데 아까 루치아노 파바로티도 그랬지만 매일 첫 무대였다. 사연 하나하나를 그냥 3부에게 후루룩 다 읽어버릴 일이 아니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 시간 되는 대로 하나하나 다 진짜 처음 온 사연들 같이 처음 온 사연들이니까 이렇게 소중하게 읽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냥 4부까지 쭉 이어질 것 같아요. 이거 끝까지 가도 다 못 읽어요. 어떻게 보면. 윤남희 씨. 이제는 사무실 에어컨 끄고 창문 틈 사이로 살랑살랑 부는 바람에 차갑다고 느끼는 거 보니 정말 가을인가 봐요. 아름다운 이 아침 회사에서 라디오로만 방송 듣다가 처음으로 조심스레 글을 올립니다. 저는 화장을 할 때마다 눈썹이 짝짝 예쁘고 그려지면 그날 꼭 안 좋은 일이 생기는 징크스를 갖고 있어요. 뭐 지갑을 잃어버린다든지 쓰고 있던 안경이 떨어져 깨진다든지 정말 이상한 일이 꼭 생겼죠. 이런 징크스 깨기 위해서 저는 얼마 전에 아주 큰 결심을 했습니다. 그건 바로 눈썹 문신입니다. 처음으로 눈썹 문신이라는 걸 해봤어요. 다른 사람들은 화장 시간을 줄이거나 좀 더 이뻐 보이려고 문신한다던데 저는 오로지 짝짝이 눈썹의 징크스를 깨기 위해 큰맘 먹고 했습니다. 아직은 눈썹 문신한 제 모습이 조금 어색하지만 나쁜 징크스가 사라지면 로또 1등 당첨 뭐 이런 기분 좋은 일만 쭉쭉 생길 것 같아서 좋게 생각하려고요. 아저씨 방송처럼 늘 기분 좋은 일만 생기길 바라며 징크스여 이젠 제발 물러가라. <laughs> 임남희 씨. 에미 와인하우스는 <laughs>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머리 세우는데 그렇게 집중했대잖아요. <laughs> 임다미 씨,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. 정말. 3353님, 어릴 적 배낭여행 중에 길을 잃고 헤매다 일출을 보고 무한 감동에 빠진 적이 있어요. 그 일출에 매료돼서 그때 혼자인 것도 배고픈 것도 싹 잊어버렸죠. 그런 기분 생애 처음이었습니다. 9951님, 오늘 유치원 면담 가요. 학교 가는 것도 아닌데 너무 떨려요. 부모 마음은 늘 이런 걸까요? 이상한 소리 들을까봐 아침부터 입맛도 없고요. 9056님, 얼마 전부터 기타 배우기 시작했어요. 지금 알바하면서 코드 연습하고 있는데 이거 은근 스릴 있네요. 근데 손가락이 짧아서 힘들어요. 길이가 진짜 그래요. <laughs>